아주대 근처에 있는 주택가. 오늘의 주인공 이윤우 씨가 살고 있는 집이다. 익숙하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카메라맨.
이윤우 씨,
대답이 없자 집 비밀번호까지 치고 들어가다니 카메라맨도 보통은 아니다. 곤히 잠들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아바 회장 이윤우다. 쓰레기장이 따로 없는 집구석. 그런 거는 신경 쓰지 않고 담배를 피러 나가는 이윤우.
이제 일어나신 거예요?
예.
제 열한 시 반인데요.
아, 어제 좀 피로했나 봐요. 아, 요즘 일을 열심히 하느라.
이날 집합 시간은 한 시까지였다.
지금 씻고 여기서 동방 학교까지 한 십오 분 가니까 얼른 씻고 밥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개백수 패션이 따로 없다. 역시 동아리 회장. 이런 각도에서 찍어도 잘생겼다.
아, 뜨거.
그냥 도라이였다.
오늘 경기에서 어떤 상황이 나갈지 모르니까 투수 글러브, 외야수 글러브, 일루 미트 세 개를 챙깁니다.
투수 글러브는 왜 챙기나요?
어제 인생 첫 승리 투수를 했는데요. 오늘도 혹시 기회가 된다면 연투해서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
드디어 기어나온 이윤우.
가시죠.
아, 지갑을 두고 왔어. 지갑을 챙겼어. 지갑 예쁘죠?
아니요?
누가 사준 건가요?
저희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신 겁니다.
아, 역시 기품이 느껴지더라고요.
탈룰라 방지 지갑이라고 해.
속으로만 생각해서 다행이다. 뭐 먹을지 일 분째 고민 중인 이윤우. 이 정도면 결정장애가 있는 것이 분명하다. 그의 눈에는 주문 담기가 안 보이는 것 같다.
왜? 끝이야?
계산 안 하시나요?
네. 사세요, 빨리.
니 놈인가?
십새끼.
진짜 카메라맨이 계산했다.
뭔가 당황한 듯한 이윤우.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건 계산 안 하고 튄 너다.
조심해야겠네? 와, 씨, 가루 떨어지는 것 봐. 이거 한 삼백 원어치 떨어졌는데?
이런 얼굴을 촬영하다가 뒤에 있는 차은우 씨의 모습을 보니 눈이 자연스럽게 정화가 되는 것 같다.
맛있게 드셨나요?
네. 담배 안 핍니다.
참고로 이곳은 금연구역이었다.
듣지 마시라고요. 왜요?
어떤 사람들인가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후배들입니다.
아하.
제일 말을 안 듣고 제일 문제아 친구들이에요.
이윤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진짜 너무 좋죠. 정말 착한 형이에요.
무언의 압박이 있는 것 같다.
최종현, 예. 정윤재, 정윤재랑 이정훈만 오면 끝이야?
드디어 회장일을 하는 이윤우.
아휴.
역시 본업할 때가 제일 멋있다.
음. 자, 그래서 연세대 이글스는 투수가 아주 탄탄한 팀이기 때문에 오늘 빠따를 잘 쳐야 알겠어?
카메라 켜기 전까지 카메라맨 욕했으면서 켜지니까 달라지는 모습.
열심히 하고.
이윤우요? 제가 잘 데리고 다니는 회장 따까리 아닐까. 제가 수업 시간마다 옆에서 조종해주고 있어요. 비밀이에요, 비밀. 괜히 짬이 높은 게 아니에요.
역시 아바는 기수제죠? 정민거 차렷 한 번만 해주세요.
선을 넘는 카메라맨.
네, 감독님 집에 없지?
어, 못 들어 못 들어.
병신.
맞는 말이다. 오늘따라 쓸쓸해 보이는 윤우 씨의 뒷모습.
생각이 많아 보이는 듯하다.
생각 잘하네요. 아마도 오늘 이겨야 될 텐데.
그에게는 오직 아바뿐이다. 경기에서 주류 코치로 일하는 중인 윤우 씨. 물론 응원도 빼놓지 않고 한다.
대량 대량 득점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경기 중에 일어난 감독님의 N번째 미팅. 갑자기 눌리는 윤우 씨.
아유 아유.
너는 좀 더 고생해라.
굴려 굴려 굴려. 야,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김지훈 화이팅!
갑자기 피칭을 하는 윤우씨. 어필을 위해서라는데 흠, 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초고속 스크류너클 싱킹 슬로우 패스트볼을 구사하는 윤우씨. 그의 아불 데뷔는 언제일까?
편지하다 찍고 가자. 우리 오늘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마지막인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여기.
경기는 아주대의 십이 대 이 콜드승으로 끝이 났다.
되게 <laughs>
안승현, 아불 데뷔전 첫 타석에서 결승 홈런을 날린 사나이다. 그는 오늘 경기를 마지막으로 국방부로 일 년 육 개월 임대를 가게 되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선수들한테 인사 한번.
오늘 제가 뭐 홈런도 치고 잘했는데 절대 이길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야구에 대하겠습니다.
겸손함 따위 없는 솔직한 인터뷰다. 이후 영상은 카메라맨이 회식에서 놀아서 거의 없다.
경기 이겼는데 하실 말씀 있나요?
좋은 날이라서 술이나 진탕 마셨습니다. 영상 찍느라 고생하셨고 잘 편집해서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